상구보리 이 채널의 운영 목적은 홍보, 수익 추구, 정보 공유의 삼 대 목적을 가지고 운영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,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사륜구동입니다. 이 차를 제가 부산에서도 봤는데 똑같은 차 같아요. 이천십육 년 유월에 출고된 차량이고 십만 킬로미터를 탔습니다. 판매 가격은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성능 점검을 살펴보겠습니다. 네. 성능 점검상 특이점은 없고 입고 기간이 오 개월이 됐습니다. 왜 이렇게 안 팔렸죠? 보험 이력도 없고 소유자 변경은 삼 회가 있고 일 대 차주분이 사 년을 타셨습니다. 그 뒤로 뭐 아마 제 생각에는 경매를 통해서 처분이 이루어진 것 같은데, 글쎄요. 이 차는 아무튼 저 입장에서는 좀 익숙하기도 하고 그런데요. 음, 네, 차는 특이점은 없어 보이는데 왜 안 팔렸을까? 가격 때문인 것 같기도 한데요. 네, 그러면 저와 함께 대구로 떠나보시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. 어, 여기는 이제 김해예요. 김해 동김해 아이씨 근처고, 저는 지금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. 대구는 뭐 영상 캡처에서 보셨듯 어, 포드 익스플로러를 보러 가고 있고, 어, 공교롭게도 얼마 전에 또 부산에서 똑같은 차, 똑같은 차를 봤었죠. 어, 포드 익스플로러는 어떻게 보면 미국을 대표하는 차라고 할 수 있죠. 어, 현재 시점에서 경찰 차로 아주 많이 쓰이는 차고, 뭐 그만큼, 어, 보편적으로, 보편적 기준에서 뭐 적당한 크기와 성능, 그리고 차의 신뢰도, 이런 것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만큼 믿고 살 수 있는 차가 바로 포드, 그 중에서 또 포드 익스플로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실제로 타봤을 때도 아주 무난하죠. 그리고 생각보다 또 꽤 괜찮은 옵션들, 또 이런 것들로, 어, 치장되어 있는 차라고 생각하는데, 어, 뭐 적당한 가격과, 어, 뭐 안전성, 그 다음에 효용성, 그럼 경제성, 유지관리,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봐도 꽤 괜찮은 에스유브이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적어도 국내에서는 저런 보이는 산타페라든지 뭐 쟁쟁한 S, 팰리세이드라든지 정말 쟁쟁한 에스유브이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국내에서 저런 산타페와 소렌토, 팰리세이드, 팰리세이드의 아성을 넘기는 사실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드 익스플로러는 아주 좋은 상품성을 가진 차가 아닌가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, 실제로 미국차 타보면은 뭐랄까요? 저번에도 보셨듯이 뭐 저기 문짝에 이제 철판을 탁 접어놓으면 보통 철판이 접히는 부분에 습기나 이런 오염물질이나 이런 게 뭐 들어갈 수 있으니까 보통 부식 때문에 실란트 처리를 하는데 뭐 그런 것도 안 돼 있고, 뭐 안 해놨다는 말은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때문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품질의 자신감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또 반대로 저는 생각해 보기도 했거든요. 그래서 참 뭐랄까, 문제 없으니까 그래 만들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, 저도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사람 기준에서 아 이렇게 왜 단차가 왜 이래, 뭐 도장이 왜 이래, 시-, 실리콘 마무리가 왜 이렇게 돼 있어, 이렇게 이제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, 음, 차의 이제 본질 가고 서고 또 오래오래 타는데 문제 없도록 만드는 게 바로 미국 차들의 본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실제로 뭐 미국 영화를 보든지 혹은 미국 여행을 가든지 하면 오래된 차들, 특히 시골 저기 외곽 지역으로 하면 진짜 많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사람들이 차를 보통 타면 뭐 십 년은 기본이고 뭐 이십 년 뭐 이렇게 뭐 타고 다니시니까, 또 미국의 문화가 또 자기가 차 고치면서 어지간한 거는 그렇게 타는 문화가 있으니까, 실제로도 보면 언더커버가 미국 차들 공통적으로 언더, 언더커버가 없죠. 그러니까 그런 꼭 없어도 되는 것들은 안 만들어 놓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그만큼 뭐 뭐랄까, 자동차를 바라보는 시선, 완전 미국 같은 경우는 완전 차, 자동차가 뭐 예를 들어서 밖에 나가는데 신발 안 신고 나간다? 우리나라로 치면 밖에 나가는데 맨발로 다닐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신발을, 신발을 신고 가는 건 당연하잖아요. 그렇듯이 미국에도 외출을 할 때는 자동차라고 하는 부분은 정말 정말 우리나라에서보다 진짜 완전 생필품의 하나가 아닌가. 총과 더불어서 미국, 미국 하면 총, 그 다음 자동차. 그렇죠? 그래서 어, 음, 뭐랄까, 어떻게 보면 미국차, 아, 저기 가네, 익스플로러. 아, 양반이 아니네. 아, 미국 차 하면 떠오르는 어떤 상징적인 차가 아닌가, 어, 그렇게 생각합니다.
뭐, 네. 아무튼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, 자동차가. 대구로 들어왔고요. 아, 대구 너무 덥다. 네, 뭐 벌써 한 삼십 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엄청 덥네요. 아. 그 고속도로 하이패스 영업소 들렀다가 나왔네요. 인식이 잘 안 돼가지고. 근데 판매자분 전화를 안 받으시지? 일단 뭐 올라가 보면 알겠죠 뭐. 아, 판매자분 왜 전화를 안 받죠? 일단 뭐 그냥 가봐야지 뭐. 차는 매장 안에 있을 거니까. 아, 덥다. 네, 익숙한 곳입니다. 다도 왔고, 하, 오늘은 마무리가 지난번에 제일 최근에 온 게 에쿠스였거든요. 이큐 구백. 그때는 괜찮았었는데 마무리가 오늘도 조금 마무리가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고객님도 지금 저기 차고지로 오고 계셨는데 아무튼 판매자는 끝까지 안 나타났고, 그 다음에 여기 사무실에 이제 다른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어, 차는 봤는데 아, 외장 수리가 너무 많아서 일단은 고객님하고 그냥 어, 상의를 해서 패스하는 걸로 했습니다. 좀 아쉽네요. 고객님도 오고 계셨는데 택시 다시 돌렸습니다. 저도 돌아가고요. 저는 온 김에 타이어 좀 갈고 가려고요. 아휴, 진짜 주말인데 좀 아쉬운 소식을 전해서 너무 죄송합니다. 그러면 뭐 마음에 안 드는 차, 뭐 제 마음이 아니라 고객님의 마음, 그 다음에 또 저의 마음, 안 되는 차는 안 사는 게 좋겠죠. 그러면 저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